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개념원리 학습법 소방학개론의 권혁범이라고 합니다. 자, 이번 시간은 최소산소 농도, 그리고 산소한계지수, 그 다음에 최소점화에너지 세 가지를 배우고 익히겠습니다. 자, 먼저 연소 메커니즘 보고 진행하겠습니다. 자, 연소 메커니즘입니다. 저희는 연소의 사요소를 배웠습니다. 가연물, 산소 공급원, 점화원, 화학적 연소 반응. 그렇죠? 자, 오늘은 이 산소 조금 이거에 대해서 좀 설명드릴 게 있습니다. 자, 양초를 라이터에 불을 켰을 때, 자, 분해가 돼서 가연성 가스가 생성되잖아요. 그래서 연소 범위에 드냐, 그리고 산소가 적당하냐, 되면 발화가 돼서 우리는 점화원이 주어졌을 때, 인화점, 그 다음에 연소점, 그래서 제대로 된 연소가 된다는 거죠. 그렇죠? 자, 우리가 이 연소 범위가 이 그림이잖아요. 이 연소 하한계와 상한계, 이 범위에 있을 때 우리는 연소가 이루어진다 그랬어요. 그죠? 자, 그러면 그럼 연소 범위 안에 가연성 가스와 그 다음에 공기 혼합이거든요. 여기에서 이게 이 범위에 들으면 우리가 연소가 이루어졌는데, 우리는 이 공기 안에 어떤 게 있는지 보십시다. 산소가 있고 질소가 있고 그리고 공기가 아르곤 쭉 해서 산소는 21%, VOL 볼륨 부피죠. 그 다음에 78%의 질소가 있잖아요. 그리고 나머지 1% 있는 건 아시죠? 자, 대부분 이 공기가 21%일 때 잘 타는 건 아시잖아요. 근데 일반적으로 15% 이하면 소화가 된다는 거예요. 불이 꺼진다는 거예요. 이것처럼 이건 물질마다 다르기 때문에 우린 그거를 배울 거고, 이 최소산소 농도의 용어의 정확한 정의를 보고 다음에 시험에 나왔을 때 정확하게 맞출 수 있다는 거죠. 오늘은 그걸 배울 거예요. 그 다음에 그걸 우리는 최소산소 농도라 그래요. 이걸 MOC 줄임말이고요. 이거와 좀 비슷한 개념이 있습니다. 이게 산소한계지수. 산소한계지수. 이거는 LOI예요. 가장 차이점은 MOC는 기체와 관련된 겁니다. 산소한계지수는 고체에 해당되는 산소 한계지수예요. 최소점화 에너지에 대해서도 마지막으로 배울 거예요. 자, 수업 들어가겠습니다. 자, 최소 산소 농도, 화염을 전파하기 위한 최소한의 산소 농도라고 했습니다. 자, 제가 옆에 그림을 그렸습니다. 자, 연소 범위가 뭐냐? 자, 가연성 가스와 공기의 농도입니다. 자, 우리가 공기에는 자, 산소, 질소, 아르곤, 뭐 기타 등등 있죠. 자, 산소는 21 볼륨 퍼센트 부피가 있다는 거고, 70, 질소 78%, 나머지 1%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죠. 자, 일반적으로 일반 가연물은 15% 이하에서 연소가 되지 않아요. 근데 16% 이상일 때 연소가 가능해요. 자, 이것처럼 자, 우리는 최소한의 이 산소 농도를 알고 싶은 거예요. 왜냐? 그래야 우리는 불을 끌 수 있고 대책을 마련할 수 있으니까요. 자, 그래서 실제적으로 메탄이라는 가스의 산소 농도를 알고 싶어요. 자, 메탄이 있어요. 메탄에 그러면 산소 농도를 어느 정도 해야 우리가 최소한의 산소 농도를 알 수 있을까? 자, 그거의 식이 여기 적혀 있어요. 최소산소 하산가. 최소산소 농도는 연소 하한계 곱하기 산소몰수 나누기 연료몰수. 자, 그러려면 우리는 메탄의 연소 하한계 값을 알아야 돼요. 뭐죠? 매오시오 5에서 15%. 그 다음에 산소몰수, 연료의 가연물 몰수. 이거는 완전 연소 방정식이 알아야 되는 거거든요. 자, 여러분 저는 친절하기 때문에 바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CH4 플러스 어떤 산소와 만나면 무조건 이산화탄소와 물이 생성된다 그랬죠. 왜냐면 탄소와 수소로 된 화합물은 산소와 만나면 이산화탄소와 물이 생성되니까요. 자, 그래서 맞춰 드릴게요. 자, 탄소 하나, 여기도 하나 되니까 1이 되죠. 그러면 산소가 몇 개죠? 두 개죠. 자, 수소는 4개, 2개죠. 아, 그럼 산소가 2개네요. 총 4개네요. 산소가. 아, 그럼 2개를 맞춥니다. 무조건 산소를 나중에 개수를 맞춘다. 이건 저번에 설명했죠. 자, 이것처럼 자, 우린 산소 몰수 2개, 그 다음에 연료, 가연물 몰수, 이게 메탄, 이게 1이 생략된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계산할 수가 있어요. 자, 보면 하한계가 5죠. 5 곱하기 산소몰수 2죠. 그 다음에 연료몰수 1, 네, 10. 이 숫자가 뭘 의미하냐? 아, 10% 이하에서는 연소가 되지 않는다. 아, 이상은 연소가 가능하다. 이해하셨죠? 아, 9% 연소 안 돼. 11% 연소 가능해. 여기서 최소한 연소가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자, 여기 10%를 우리는 알았어요. 아, 여기 10%일 때 최소 산소 10%일 때 메탄이 연소가 가능하다는 걸 알았어요. 그런데 이거를 낮추는 방법이 뭐냐? 여기에다가 여기 O2가 있을 때 여기에다가 CO2나 질소를 집어넣는다면 당연히 연소가 안 되겠죠. 전체가 10%여야 되니까요. 그걸 바로 우리는 불활성화를 해요. 아시겠죠? 자, 지문 읽어드릴게요. 자, 산소 농도를 MOC 이하로 하면 연소 폭발 방지 가능하다 그랬죠? 자, 연소할 때 화염이 전파되는 필요한 임계산소 농도. 임계산소 농도요. 어디라 그랬죠? 자, 여기 10% 이하. 이게 임계산소 농도. 자, 그 다음에 완전 연소 방정식의 산소 몰수에 의해서 최소 산소 농도를 우리는 아까 구했죠? 자, 가연성 혼합기에 이 불활성 물질을 첨가하면 산소 농도를 낮추는 불활성화라고 합니다. 지금 여기 자, 이것처럼 이산화탄소나 질소를 넣으면 이런 불활성화 해서 산소 농도를 낮출 수 있다는 거. 자, 이게 답니다. 어때? 이해 가시나요? 괜찮으시죠? 자, 그 다음에 자, 산소한계지수. 자, 이거 별거 아닙니다. 자, 구분 들어갑니다. 자, MOC 최소 산소 농도. 자, 이 친구는 기체였죠. 우리 기체 갖고 농도를 얘기했어요. 자, 산소한계지수는 뭐냐? 이 고체예요. 즉, 이 섬유류 고분자 재료의 연소성을 비교하기 위한 지표로서 연소를 유지할 수 있는 산소의 최저 농도. 결국 최저 농도를 구하는 건데 고체라고요. 고체. 아시겠죠? 그리고 섬유류 가연물의 난연성 측정 기준이 된대요. 난연성 측정 기준이 되고 LOI 산소한계 지수가 28% 이상이면 난연성이다. 그냥 수직으로 세운 가연물을 화염 제거 시 연소가 지속될 수 있는 산소의 최적 분율이다. 똑같은 개념을 설명한 겁니다. 즉 플라스틱을 놓고 플라스틱 여기다 불을 놓고 산소가 어느 데 꺼지냐, 그 최저 산소 농도를 그렇게 해서 실험한다는 뜻이고요. 자, 불연성, 난연성의 섬유류는 발화점이 높다, 안전하다, 뭐 그런 뜻이고요. LOI가 큰 특징이 있다. LOI가 큰 특징이 있다. 자, 보겠습니다. 자, 폴리에틸렌, 폴리프로필렌, 폴리스틸렌, 폴리염화비닐. 자, 공기가 21% 산소 있죠? 다 낮죠? 불에 붙는다는 거예요. 공기 중에. 그런데 폴리염화비닐, 이 배관은, 이건 배관이거든요. 불이 잘 안 붙어요. 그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괜찮으신가요? 자, 최소점화에너지 MIE, Minimal Ignition Energy라고 합니다. 자, 우리는 연소를 물적 조건이라고 해요. 물적 조건에 에너지 조건이 이루어지면 연소가 일어난다. 이 조건이 다 맞아야 된다는 거예요. 물리적인 조건. 자, 모든 가연물은 고체가 있고 액체가 있고 기체가 있잖아요. 그죠? 근데 고체와 액체는 결국 기체로 해서 가연성 가스가 생성되거든요. 가연성 가스가 생성이 돼요. 그리고 공기, 당연히 O2겠죠? 산소. 합쳐서 우린 이거를 가연성 혼합기라 해요. 이 혼합기에다가 에너지를 주었더니 연소가 이루어지더라. 이 에너지, 최소한 에너지, 이게 MIE, 최소 점화 에너지예요. 그렇다면 이 에너지 조건, 여기서 이 에너지 조건, 이게 에너지 조건이에요. 물리 조건은 여기서 어디냐? 이 부분이에요. 아, 가연성 가스와 공기, 이 물리적인 조건이 지금 다 이루어졌다고 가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에너지 조건이 어떤 값 10에서 이 가연성 혼합기에서 연소가 이루어졌다. 아, 그럼 당연히 11에서도 연소가 이루어졌겠네요. 아, 그럼 9면 에너지를 적게 줬다는 거예요. 연소가 이루어지지 않았다. 아, 그렇구나. 에너지를 작게 해줘도 연소가 안 나는구나. 자, 우린 이걸 알았어요. 그럼 어떤 걸로 테스트를 했냐? 전기 불꽃을 했어요. 전기 불꽃. 전기로 했다고요. 아시겠죠? 어떤 공간에 가연성 가스 촥 집어넣었어요. 거기에다가 어떤 봉을 집어넣고 여기다가 전기를 흘려보냈어요. 전류를. 그래서 이쪽으로 넘겼더니 어느 순간에 방전이 돼서 불꽃이 났어요. 아, 이렇게 해서 불꽃이 나는구나. 그걸 뭘로 했냐? E는 2분의 1 CV의 제곱, 이런 공식으로 나왔다는 거예요. 그거를 에너지를 수치화했다는 거예요. 이해하셨나요? 자, 좋습니다. 이런 공식, 요거는 또 다음 페이지에 나오니까 설명해 드리고, 그런데 농도가 낮을 수도 있고 높을 때도 있고 어떤 기준이 없잖아요. 그거를 어디서 했냐? 바로 요거까지만 알고 가시죠. 자, 우린 연소 범위를 알았어요. 그죠? 이 범위에서 우리는 CST를 배웠어요. 화학 양론 조성비 CST. 여기서 뭐냐, 우리는 연소가 가장 잘 이루어지는 농도예요, 여기가. 그래서 전기 불꽃 테스트는 이 부분에서 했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당연히 최소 점화 에너지가 가장 작다는 거 아시겠어요? 자, 그리고 그 단위, 이거의 단위는 줄이거든요. 줄. 그래서 줄은 밀리미터 줄, 1000분의 1이죠. 그 다음 줄, K 줄. 자, 이렇게 줄을 쓴다는 거 알고 계시고, 자, 그리고 전기 에너지도 줄, 불꽃 에너지도 줄, 그 다음에 열 에너지도 줄이라는 거. 다 모든 에너지는 줄이에요. 자, 최소점화 에너지 공식 EQ, E는 2분의 1 CV의 제곱, 2분의 1 QV. Q는 CV니까요. 그래서 전기불꽃 에너지는 전기의 용량, 커패시터, 전기량, 불꽃이라는 거. 자, 그러면 이 최소 점화 에너지가 바뀌는 영향인자가 어떤 게 있나? 시험엔 요게 중요하죠. 자, 최소 점화 에너지 영향인자, 어떤 부분에 영향이 미치는가? 가연성 물질의 초기 온도가 높으면 분자 운동이 활발해져 최소 점화 에너지가 감소한다. 자, 예를 들어서 메탄이 두 개가 있어요. 근데 어떤 에너지가 10만 주면 연소가 가능하대요. 그런데 메탄의 온도가 이쪽은 10도씨고 이쪽은 30도씨예요. 그럴 때 에너지가 현재 1이에요. 얘가 3이에요. 그러면 에너지가 9만 주면 되고 이쪽은 7만 주면 되잖아요. 그쵸? 에너지가 작아졌죠. 왜냐하면 온도가 높았으니까 에너지를 더 갖고 있다는 얘기예요. 결국 그런 얘기고, 그 다음에 압력이 높으면 분자 간의 거리가 가까워서 감소한다. 자, 결국 분자가 이렇게 있고 압력을 높이면 분자가 더 가까워져서 분자 운동이 활발해져요. 결국 에너지, 이것처럼 열이 올라간다. 열은 에너지가 결국 이 부분과 같은 현상이죠. 그래서 감소한다. 가연성 물질의 농도가 높으면 최소 점화에너지는 감소한다. 농도가 높으면, 자, 화학양론 조성비 가까울수록 최소 점화에너지는 감소한다. 자, 이건 아까 전기불꽃에서 배웠지만 자, 이게 우리는 이걸 친해져야 돼요. 여기가 연소범위잖아요. 화학양론 조성비, 하한계와 상한계 중간값, 여기가 연소가 가장 잘 이루어지는 곳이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여기의 특징은 연소 속도 빠르고 발열량이 최고 크고 그 다음에 점화 에너지가 가장 작다 그랬잖아요. 바로 이 부분입니다. 이게 다 여기 나오는 지문이에요. 산소 분화, 무조건 산소가 높으면 위험한 거예요. 결국 이 지문들은 결국 위험하다는 내용을 지금 설명하는 거니까 요거를 시험 보실 때 잘 생각하시면 돼요. 무조건 감소하면 위험한 거다. 자, 산소 농도가 높으면 위험하다. 그래서 감소된다. 연소 범위는 당연히 연소 어떤 범위에 따라서 최소 점화 에너지가 변하죠. 그리고 열 전도도가 낮으면 열이 축적되죠. 극, 죽, 온도잖아요. 온도. 결국 이 지문과 같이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해 가시나요? 자, 최소점화 에너지 표인데요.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황화탄소나 수소가 엄청 작은 점화 에너지를 갖고 있구나. 그거를 좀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제 강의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